불꽃야구, 야구 여왕엔 있는데 최강야구엔 없는 단 하나는 무엇인가? 대한민국 야구 예능이 지금 아주 조용히 그러나 급격하게 세대교체의 한복판에 들어섰습니다. JTBC 최강야구는 명색이 레전드 종합 세트를 자랑하며 시즌 4까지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청률 0.75%라는 숫자는 무엇보다 분명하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지금 과연 승부를 하고 있습니까? 반면 불꽃야구는 매 경기 폐지 위기와 함께 달려왔고 채널A 야구여왕은 아예 지면 방출이라는 전례 없는 룰로 등장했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이 한 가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상실의 공포, 즉 무언가를 걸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지면 끝난다. 실패하면 사라진다. 그 압박감 속에서 선수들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 눈물 한 방울까지 시청자에게는 날것으로 꽂힙니다. 그 반면에 지더라도 다음 주에 또 나오고 최악의 경우에도 아무도 떠나지 않는 그런 안전한 야구, 그게 지금의 최강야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야구를 잘하느냐가 아니라 이 경기에 무엇을 걸었느냐. 최강야구가 놓친 단 하나는 기술이나 캐스팅이 아니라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것이 지금 불꽃야구와 야구여왕이 시청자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어떤 팀은 살아남기 위해 싸우고 어떤 팀은 그저 야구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이 같은 장르로 묶일 수 있을까요? 그 경계선에 놓인 바로 그 단 하나. 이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추신수의 선전포고. 여기는 예능이 아니라 전쟁터다. 채널A의 야구여왕. 누군가는 말합니다. 여성판 최강야구겠지. 하지만 딱 한 줄, 그 편견을 박살내는 문장이 있습니다. 패배 시 방출. 그 순간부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도전기가 아닌 생존 게임이 됩니다. 출연자는 방송 출연자가 아니라 전장에서 생존을 걸고 뛰는 선수가 됩니다. 그것을 선언한 자, 바로 추신수 감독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여성은 응원석에 있을 존재가 아니다. 이건 예능이 아니다. 전쟁이다. 이 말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야구여왕의 운영 철학, 시스템의 뼈대이자 프로그램의 성격을 완전히 결정짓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출연진의 존재 방식마저 바꿔놓습니다. 패배하면 누군가는 퇴장합니다. 눈물로 혹은 침묵으로. 레전드라는 타이틀도 방출 앞에서는 면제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모든 훈련, 모든 타석, 모든 눈빛과 고함 하나하나에 살고 싶다는 생존 본능이 실립니다.
반면에 최강야구는 어떻습니까? 지든 이기든 다음 주는 똑같습니다. 패배의 무게가 없습니다. 그래서 승리의 감격도 시청자의 몰입도 반감됩니다. 야구여왕의 룰은 그 자체가 감정 서사의 핵심 장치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승패만으로도 캐릭터를 만들어냅니다. 지면 누가 떠날까? 이기면 누가 살아남을까? 시청자는 특정 선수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절박함 자체에 감정이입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프로그램의 시스템이 만든 힘입니다. 추신수와 박세리가 선택한 것은 예능이 아니라 진짜 승부의 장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은 0.75%로 추락한 최강야구에 대한 정면 비판이자 선전포고입니다. 레전드끼리의 친목 모임이 아닌 레전드들의 서바이벌 전쟁. 바로 그것이 야구여왕이 등장과 동시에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가장 강력한 이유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새 프로그램의 시작이 아니라 대한민국 야구 예능 판도의 전환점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출발점은 추신수가 던진 이 한마디에 담겨 있습니다. 우린 이제 진짜로 싸우러 왔다. 최강야구의 패착. 왜 그들은 스스로 이빨을 뽑았는가? 최강야구는 재미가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 바로 긴장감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의 뼈대를 지탱하던 핵심 구조를 스스로 제거했습니다. 시즌 1에서 시즌 3까지 최강야구는 분명한 목표를 갖고 있었습니다. 7할 승률, 달성 못하면 폐지, 실패하면 누군가는 떠난다. 이 단순하지만 잔인한 룰이 프로그램을 승부의 장으로 만들었고 경기마다 서사와 감정의 밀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시즌 4 브레이커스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폐지 룰은 사라졌고 승률 기준은 흐려졌으며 야구 발전에 기여한다는 모호한 목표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시즌 마지막 회를 떠올릴 때 무엇을 이루면 성공인지 딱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으신가요? 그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없다면 프로그램은 이미 목표를 잃은 것입니다. 목표가 없으니 패배해도 잃을 것이 없습니다. 패배해도 다음 주에 또 나옵니다. 분위기 가라앉고 다큐톤으로 한번 반성하면 끝입니다. 이건 더 이상 프로 레전드들의 승부가 아니라 은퇴한 아저씨들의 주말 사회인 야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고 시청자는 남들이 노는 것을 구경할 만큼 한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박함을 보러 왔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는 얼굴을 보러 왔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위기를 없앴고 지면 끝이라는 칼을 치워버렸습니다. 결과는 시청률 0.75%, 8회 중 4회가 연풀이 돼 선수들의 감정도 더 이상 시청자의 마음을 흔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 뒤에 실제 리스크가 없기 때문입니다. 야구여왕의 방출, 불꽃야구의 폐지, 이 두 프로그램에선 선수들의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눈빛에서 생존의 불꽃이 사라졌습니다. 프로그램의 이빨은 누가 뽑아간 게 아닙니다. 스스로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대가는 0.75%라는 숫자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심층 분석, 대중은 왜 고통과 절박함에 열광하는가? 시청자는 잔인해서가 아닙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있는 승부에 본능적으로 끌립니다. 이건 인간의 심리 구조, 더 정확히 말하면 뇌의 도파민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뇌는 안전한 승리보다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 벼랑 끝에서의 결정적 순간에 훨씬 강하게 반응합니다. 도파민은 행복한 순간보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순간에 더 강하게 분비됩니다. 그러니 리스크가 없는 승부는 아무리 화려해도 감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억하는 스포츠 명장면은 무엇입니까? 그 순간이 안전한 경기였나요? 지더라도 문제없는 경기였나요? 아마 대부분 아닐 겁니다. 그 장면에는 늘 탈락, 실패, 해체, 끝이라는 단어가 가늘게 혹은 굵게 배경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포츠 예능에서도 리스크를 찾습니다. 불꽃야구의 7할, 야구여왕의 방출. 왜 이렇게 강한 몰입이 생길까요? 그것은 이들이 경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는 단순히 선수의 스윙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스윙에 얹힌 두려움, 자존심, 마지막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눈물과 분노는 연출할 수 있지만 상실의 공포는 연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시스템이 만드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최강야구는 아무리 감동적인 편집을 해도 이 감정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경기에서 지든 말든 아무도 떠나지 않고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세계. 그 세계에서 나오는 눈물은 결국 시청자에게 저 사람 지금 뭐가 걸린 거지? 라는 질문을 불러옵니다. 하지만 불꽃야구와 야구여왕에서는 눈물이 나오면 시청자는 즉시 압니다. 아, 저건 진짜다. 저 사람은 지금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는 것이다. 이 감정의 깊이, 이 몰입의 밀도, 이 서사의 무게, 이 모든 것을 만드는 건 출연자가 아니라 룰입니다. 리스크 없는 승부는 아무리 잘 만들어도 행사 경기에 머물지만 리스크가 걸린 승부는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가 됩니다. 이제 시청자는 선택해야 합니다. 안전한 야구를 볼 것인지, 진짜 승부를 볼 것인지. 그리고 시청자가 움직이는 순간 예능의 판도는 다시 뒤집힐 것입니다. 비교 분석, 불꽃야구가 증명한 성공 공식.
자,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왜 불꽃야구는 성공했고 최강야구는 실패했는가? 두 프로그램 모두 레전드 출신 선수들이 출연하고 기술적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심지어 연출력이나 편집, 플레이 수준만 놓고 보면 JTBC는 여전히 업계 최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꽃야구는 몰입을 만들고 최강야구는 이탈을 유발합니다. 왜일까요? 핵심은 단 하나, 리스크의 유무. 불꽃야구는 7할이라는 냉혹한 승률 기준을 걸었습니다. 그 룰 하나가 모든 서사를 바꾸고 모든 감정을 진짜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김성근 감독의 특타, 이대호의 분노, 신재영의 눈물. 이 모든 순간들은 룰이 만든 진짜 승부의 부산물입니다. 출연자가 감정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스스로 흘러나오는 환경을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꽃야구가 만들어낸 성공 공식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야구여왕은 이 룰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아니, 더 강화했습니다. 불꽃야구는 팀이 폐지되지만 야구여왕은 개인이 방출됩니다. 한 경기, 한순간 내가 끝날 수도 있다. 그 위기감이 시청자의 도파민을 자극합니다. 이번 회차 누가 탈락할까? 저 눈물은 진심일까? 연출일까? 그 어떤 자극적인 편집보다 리스크가 존재하는 룰 자체가 가장 큰 감정 장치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어떨까요? 시즌이 갈수록 룰은 완화되고 목표는 흐려졌으며 경기는 그냥 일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는 그 일상에서 떠났습니다. 리스크 없는 승부는 결국 행사 경기로 전락합니다. 불꽃야구가 증명했습니다. 드라마는 위기가 만들고 감정은 룰이 만든다. 이 단순한 진리를 야구여왕은 본능적으로 이해했고 최강야구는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지금의 판도는 그 결과일 뿐입니다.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당신이 원하는 야구 예능은 무엇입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을 당신에게 던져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보고 싶은 야구 예능은 과연 어떤 모습입니까? 편안한 경기, 안전한 웃음, 기분 좋은 친목과 향수. 그것이 최강 야구가 선택한 길입니다. 반면 방출과 생존, 벼랑 끝 승부와 절박한 눈빛, 그것이 불꽃야구와 야구여왕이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둘은 전혀 다른 프로그램입니다. 같은 야구를 하고 있지만 같은 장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긴장감이라는 감정의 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긴장감은 시청자의 감정이입을 좌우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0.75%의 야구, 화려하지만 긴장감 없는 프로들의 친목회, 혹은 방출 위기의 야구, 매 순간이 최종회일 수 있는 살얼음판 승부의 무대. 여러분의 리모컨은 과연 어디를 향할까요? 시청자는 이제 단순히 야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닌 무엇을 걸고 뛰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절박함은 캐릭터를 만듭니다. 고통은 드라마를 만듭니다. 야구는 결과만으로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를 향해 얼마나 절실하게 달려왔는지가 시청자의 마음에 남습니다. 그 절실함이 있는가? 그 리스크를 감내할 각오가 있는가? 지금의 스포츠 예능은 기술보다 간절함을 소비합니다. 그 기준에서 보면 최강야구는 너무 늦었습니다. 시청자에게 외면받은 것이 아니라 진짜 승부를 포기한 순간 스스로 외면받을 자격을 만든 것입니다. 이제는 프로그램이 아닌 시청자의 선택이 스포츠 예능의 미래를 바꿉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그저 보기 좋은 경기입니까? 아니면 보고 나면 심장이 뛸 만큼 강렬한 승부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JTBC의 딜레마, 이찬원으로 막을 수 없는 구조적 결함. 지금 JTBC는 무너지는 시청률을 막기 위해 모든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트로트 스타 이찬원의 정력 투입, 무료 중계 이벤트, 각종 게스트와 특집. 하지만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 문제의 본질을 건드리고 있는가? 결론부터 말하면 이건 진통제일 뿐입니다. 문제는 근육이 아니라 뼈대, 더 정확히 말하면 룰입니다. 프로그램의 중심 구조가 무너졌을 때 겉을 아무리 화려하게 꾸며도 그 안의 공허함은 감출 수 없습니다. 시청자는 바보가 아닙니다. 편집의 감정선, 게스트의 호응, 트렌디한 음악, 그 모든 것들이 연출된 것인지 아니면 진짜 절박함에서 나온 것인지 단박에 구분해냅니다. JTBC는 지금 진짜 승부의 긴장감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그 빈 공간을 화장으로 채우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여왕이 패배 시 방출이라는 냉혹한 룰을 들고 등장하는 순간 그 화장은 모든 시청자 앞에서 순식간에 지워질 것입니다. 이찬원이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경기에 진 팀이 해체되지 않는다면, 선수가 방출되지 않는다면 그건 결국 쇼일 뿐입니다. 그리고 요즘 시청자는 쇼보다 생존을 원합니다. 게다가 야구여왕은 단순히 자극적인 설정을 넘어서 추신수라는 메시지를 갖고 왔습니다. 여성은 응원만 하는 존재가 아니다. 이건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라 콘텐츠의 철학을 선언한 것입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철학이 사라졌습니다. 룰이 흔들리고 목표가 흐려지니 감정의 축도 붕괴된 겁니다. 이제는 대중이 판단할 시간입니다. 진짜를 원하는가, 꾸며진 감동을 원하는가? 이 질문 앞에서 최강야구는 아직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는 잃을 것이 있는 자의 몫이다. 결국 우리는 가장 단순하고도 명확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진짜 승부는 잃을 것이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다. 야구 여왕은 패배 시 방출이라는 룰을 걸었습니다. 불꽃야구는 7월 미달 시 폐지라는 룰을 걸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스스로를 룰 앞에 노출시켰고 모든 감정과 스토리를 그 리스크 위에 쌓아 올렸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눈물은 진짜였고 그들의 분노는 절실했으며 그들의 승부는 치열했습니다. 반면 JTBC의 최강야구는 아무것도 걸지 않았습니다. 패배해도 괜찮고 탈락해도 아무 일 없고 승리가 아니어도 이야기는 이어집니다. 그런 구조에서는 목숨 걸 눈빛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눈빛 없는 경기에서 시청자는 감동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0.75%라는 숫자입니다. 야구여왕은 말합니다. 이곳은 예능이 아니라 전쟁터라고, 출연자는 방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존을 위해 싸우는 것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야구여왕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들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걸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견 사람에게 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진짜 승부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극보다 절박함, 연출보다 리스크, 그 모든 서사의 중심에 룰이라는 냉혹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 위에 서는 자만이 시청자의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야구 예능은 무엇입니까? 안전한 무대입니까? 아니면 진짜 승부의 전장입니까? 아무것도 걸지 않은 자는 결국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리모컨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